안녕하세요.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재활 트레이너를 맡고 있는 권순범 트레이너입니다. 네, 오늘 진행하실 운동은 회전근개 강화 운동 및 어깨 근력 운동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운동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스트레칭부터 하고 시작할게요. 자, 목부터 엄지손가락 잡고 위로 쭉 늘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깍지 끼시고 아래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손 짚음 주시고 오른쪽 아래로 낮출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스트레칭 할게요. 잡고 시선 반대쪽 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깍지 끼시고 쭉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바꿔서 쭉 낮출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한 번 더 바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목 스트레칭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스트레칭 여기까지 하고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진행할 동작은 견갑골 으쓱하는 동작입니다. 자, 골반 넓이만큼 발 벌린 상태에서 자, 팔을 30도 정도 바깥으로 벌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으쓱하면서 날개뼈가 따라 올라올 수 있도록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제가 옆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올라갈 때 승모근을 으쓱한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자, 제가 뒷모습도 한번 마지막 세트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쭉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어깨 으쓱하면서 견갑골 움직이는 동작 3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 진행할 동작은 어깨 벌린 상태에서 견갑골을 회전하는 동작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회전하기에 앞서서 자, 손 앞으로 모은 다음에 바깥으로 쭉 팔을 피면서 날개뼈를 안쪽으로 넣는 동작을 진행해보고 그 다음에 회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핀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을 살짝 바깥으로 손날을 돌린 상태에서 자, 그대로 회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진행할 때 똑같이 옆모습과 뒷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손 올린 상태에서 바깥으로 열어주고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잠깐 휴식하고 세 번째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바깥으로 펴고 회전 준 상태에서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손 펴서 날개뼈 모아주는 동작과 회전하는 동작 두 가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세라밴드를 이용한 외회전 운동입니다. 자, 밴드 잡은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자, 잡기 전에 너무 <clears throat> 느슨하게 잡으면은 멀어졌을 때 탄성이 잘 안 느껴지시니까 어느 정도 탄성이 느껴지는 상태에서 잡아놔야 됩니다. 자, 바깥으로 쭉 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휴식하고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집에 이제 밴드 있으시면 사용하면 되고, 없으시면은 내려놓고, 자, 맨손으로 이렇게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자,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깥으로 쭉 펴겠습니다. 하나. 자, 펼쳤을 때 손하고 팔꿈치가 일치하게끔 쭉 펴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한 세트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세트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바깥으로 쭉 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첫 번째 동작은 여기서 끝났고 두 번째 동작 진행하겠습니다. 자, 밴드를 이제 발로 밟을 건데, 밴드를 잡을 때는 너무 이렇게 좁게 잡으면 밴드가 금방 뭉칠 수도 있어서 망가질 수도 있어서 밴드를 잡을 때는 항상 이렇게 넓게 그립을 잡아야 됩니다. 자, 잡으신 상태에서 중앙 부분 발로 밟아주시고, 자, 이렇게 90도로 손 맞춰볼게요. 팔꿈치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손 쭉 올라오는 느낌으로 올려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마지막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올렸었을 때 조금 한 2초에서 3초 정도 정지하는 시간을 갖는 게 더 좋습니다. 운동할 때. 마지막은 조금 버티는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렸다가 둘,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세라밴드를 이용한 외전 운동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슬리퍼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롤러가 있은 분들은 롤러를 사용하시면 되시고, 아니면 목을 받쳐줄 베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손을 90도로 누운 상태에서 골반이 열리지 않고 골반을 닫은 상태에서, 자, 아래쪽으로 내릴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내려보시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살짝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이제 어깨 뒤쪽, 어깨 후방 쪽에 힘이 들어가는 걸 인지한 상태에서 이 손을 눌러주고 오른손은 버티면서 밀어주는 제자리에서 힘이 조금 더 장력이 작용할 수 있게 버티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올라오시고, 자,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쪽 단. 자, 내린 다음에 끝까지 계속 내려주는 게 아니라, 자, 내린 다음에 살짝 눌러주고, 자, 오른손은 다시 이쪽으로 올라오려고 밀어줘야 됩니다. 자, 다시 두 번째입니다. 쭉 내리시고 살짝 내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손은 보시다시피 다시 쭉 올려서 이 자리에서 다시 버텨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쭉 내릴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내려주시고 손으로 누른 다음에 다시 오른손은 위로 쭉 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자, 골반이 열리지 않게 닫아놓고, 자, 팔꿈치 고정하고 아래쪽으로 쭉 낮춰볼게요. 자, 이때도 이제 팔꿈치가 내려올 때 이렇게 같이 따라서 내려오면은 안 됩니다. 자, 고정한 상태에서 최대한 그대로 놔두고 고정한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내려려고 하셔야 돼요. 자, 반대손으로 누르고 다시 올라오려고 힘을 쭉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휴식하고 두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최대한 쭉 내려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더 안 내려갈 때 오른손으로 살짝 눌러주면 조금 더 내려오죠. 자, 이때 다시 올라오려고 힘을 주면서 오른손은 살짝 눌러주고 왼손은 밀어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오시고, 자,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자, 쭉 내려가 볼게요. 자, 안 내려가는 지점에서 한번 눌러주고 다시 손을 위로 쭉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어깨 뒤쪽에 힘을 줄 수 있는 슬리퍼 스트레칭 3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어깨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자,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자, 머리 위에 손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허리를 살짝 숙이세요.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모았다가 위쪽으로 쭉 최대한 올려주시면 돼요. 자, 깍지를 끼고 있으면 팔꿈치가 벌리겠죠. 그래서 머리 위에 손은 그냥 이렇게 살짝만 깍지 끼지 마시고 올린 상태에서 최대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올렸었을 때 어깨 이 옆부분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옆모습으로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머리 뒤에 손 올린 상태에서 쭉 숙이시고, 자, 팔꿈치 앞으로. 자, 이때 어깨가 너무 으쓱하는 것보다 이렇게 편안하게 쭉 내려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올렸었을 때 어깨 타겟팅, 어깨 힘이 들어오는 부위가 승모근이 되면은 조금 잘못된 거예요. 승모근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분들은 승모근 힘이 많이 들어와요. 어깨가 으쓱하신 분들은. 그래서 보면은 제가 몸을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말면서 등을 늘려놓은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내려놓은 상태에서 으쓱하지 마시고, 자, 옆으로 쭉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어깨 강화 운동 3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소흉근을 이완하는 동작인데 마사지 볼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이제 이런 공이 있는 분들은 사용하시면 되시고 없는 분들은 손으로 누른 상태에서 풀어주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는 편안하게 앉아있는 상태에서 자, 위치를 정확하게 잘 아셔야 돼요. 자, 여기 이제 어깨 안쪽으로 우회돌기라는 뼈 아래쪽에 튀어나와서 붙어있는 근육이 있습니다. 쇄골 아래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쪽을 먼저 자연스럽게 10번 정도 풀어줄게요. 자, 만약에 이제 이 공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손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 볼게요. 그렇죠. 자, 두 번째는 공을 누른 상태에서 자, 손을 바깥으로 쭉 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맨손으로도 한번 쭉 풀어볼게요. 손으로 누를 때 좀 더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들어서 살짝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누른 상태에서 자, 이번 대각선으로 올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그쵸? 처음에 이렇게 안쪽을 눌러 10번 정도 문질러 줄게요. 특히 이제 어깨가 말리거나 등이 부은 사람들은 항상 많이 단축되는 근육이기 때문에 잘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공 없는 분들은 손으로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공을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쭉 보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쭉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휴식하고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으로 하는 것만 진행해 볼게요. 자, 다시 천천히 10번 정도 문질러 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눌러놓은 상태에서 손 바깥으로 쭉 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대각선으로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입니다. 10번 정도 쭉 문질러 주겠습니다. 자, 손으로 누른 상태에서 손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대각선 위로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마사지볼을 이용한 소흉근 운동하는 맨손으로 하셔도 되시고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완하는 동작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진행할 동작은 소흉근을 이완하는 동작입니다. 자, 벽에다가 팔 올리고 이완하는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팔꿈치 쪽하고 이 전완 부위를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직각법을 만들어주시고 몸을 앞으로 살짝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10초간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번째 동작은 손을 벽에 놓은 상태에서 손바닥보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짝 짚는 게 더 좋습니다. 놓고 몸을 이쪽으로 틀어서 이 부위, 저희가 이제 전에 마사지볼로 풀었던 부위가 늘어날 수 있도록, 자, 하나, 둘, 셋. 힘 들어오는지 체크하면서 푸셔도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올려놓은 상태에서 자, 앞으로 상체만 쭉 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랑 동일한 선상에서 손 짚은 다음에 똑같이 잡고 몸을 쭉 이쪽으로 돌려줄게요. 하나, 자, 힘 들어오는지 체크하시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휴식하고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진행할게요. 손 올려준 상태에서 자, 상체 앞으로 쭉 숙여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바닥 벽 짚은 다음에 몸 이쪽으로 쭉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어깨보다 지금 제가 손 대고 있는 부위가 늘어나는 느낌이 더 강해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입니다. 팔꿈치랑 어깨 동일선상 맞춰주시고 몸 앞으로 쭉 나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똑같이 어깨 높이에 손 놓은 상태에서 몸 쭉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렇게 벽에 손 짚고 소흉근 이완하는 동작 2세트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어깨 재활운동 및 근력 강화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